조병과 신세계로.
그 친구와 저는 대학 신입생 환영회 때 처음 만났습니다. 죄송합니다, 선배님. 제가 술을 한 잔도 못 마셔요. 야, 임마. 쓰러져서 뒤지더라도 선배 잔은 받는 거야. 그치만. 아니, 정말 알코올 분해 효소가 없어서 이 새끼가 진짜 분위기 못 맞추네?
저기요. 분위기 다 깨고 있는 건 선배님 같은데요?
뭐?
땅콩 먹으면 호흡 곤란 오는 사람한테 땅콩 버터 퍼먹이는 거랑 똑같은 짓이잖아요. 아, 주세요. 제가 마실게요.
제가 그 친구에게 반한 순간이었죠. 헉! 오, 오, 오.
오.
아까 진짜 고마웠어.
헐. 뭘 또 이런 걸 사오냐?
근데 무섭지 않았어? 선배한테 찍힐까봐.
뭐가 무서워. 딱 보니까 별 볼 일 없는 인간이던데. 그리고 난 그 선배보다 너랑 훨씬 오래 볼 것 같은데?
그 말이 예언이라도 되듯 우리는 얼마 안 가 캠퍼스 커플이 되었지요. 제 여자친구는 워낙 당차고 똑똑해서 어디서나 두각을 드러냈어요. 과제를 할 때 이 친구가 팀에 있으면 그 팀은 항상 1등이었어요. 무섭다고 말하는 동기들도 있었지만 제 눈에는 언제나 빛나 보였죠. 하지만 너무 빛나는 사람이라 저는 사실 이 친구를 잡아둘 자신이 없었어요. 나 기다리지 않아도 돼, 연주야.
무슨 소리야? 너 군대 가 있는 동안 나도 개바쁠 예정이거든? 내가 연락 좀 안 돼도 너무 걱정하지 마. 너 제대할 때 깜짝 놀라게 해줄게.
여자친구는 뭔가 계획이 있는 듯 했지만 아무리 캐물어도 절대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2년 후 제대 날 저는 상상도 하지 못한 선물을 받게 됩니다. 연주야, 정말로 이걸 나한테? 제대한 제게 여자친구가 내민 것은 말로만 듣던 명품 시계였습니다. 연주야, 이게 무슨 일이야? 왜 갑자기 이런 걸?
너 군대 있는 동안 금융 자격증 준비했어. 땡땡 증권사 출근한 지 몇 달 됐어. 그동안 번 돈으로 산 거야.
그렇구나. 대단하다. 그래도 이건 너무 부담스러운데.
결혼하자.
뭐?
결혼하자고. 예물이야 그거. 왜 싫어? 그럼 뭐 도로 주든가.
저는 대답 대신 아내를 꼭 끌어안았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결혼을 약속했고 제가 남은 학업을 마치고 취업한 후 식을 올렸죠. 정말 행복했습니다. 결혼한 후에도 아내는 여전히 빛나는 사람이었어요. 직장에서도 능력을 유감없이 발휘하더군요.
여보, 나 대리 달았어. 동기 중에 1등이야.
와, 역시 우리 마누라야! 아이를 낳고 나서도 변함없이 승승장구했습니다.
미국 출장이 잡혔어. 한 일주일 다녀올 것 같아.
힘들겠네. 야, 니네 와이프 이번에 팀장 됐다며? 그건 또 어떻게 알았냐? 내 동생도 거기 다니잖아. 자기 임원감이라고 소문이 자자하던데. 뭐 우리 마누라가 좀 잘 나가긴 하지. <laughs> 너 괜찮냐? 어? 뭐가? 와이프가 너무 잘 나가면 남자로서 좀 그렇잖아. 야 임마, 누가 그래? 얼마나 못났으면 자기 마누라를 질투하고 앉아있냐? 나 그렇게 그릇 작은 놈 아니다. 그 말은 거짓말이 아니었지만 사실 제가 신경 쓰이는 부분은 따로 있었습니다. 딸내미, 이제 자자. 늦게 자면 키 안 커요.
싫어. 엄마 얼굴 보고 잘래.
누구 닮아서 이렇게 고집이 센지.
어? 엄마 왔다. 엄마! 뭐래니 얘가? 우리 잘난 강대리 싫다는 여자가 제정신이 아닌 거지. 엄마! 엄마! 쉿! 엄마 지금 통화 중인 거 안 보이니? 야, 그걸 꼭 말로 해야 하니? 얼굴도 잘났고 몸매도 잘났고 다 잘났지. 엄마.
엄마 바쁜 것 같으니까 이따가 안아달라고 하자. 응?
아, 끝났다. 통화해주기 참 힘드네.
윤서 방금 잠들었어.
그래?
엄마 얼굴 보고 잔다고 졸린 눈 비비면서 버티네야. 한번 좀 쳐다봐 줄 순 없었어?
야근하다 온 사람한테 또 왜 트집이야? 내가 안 보고 싶어서 안 본 거 아니잖아. 회사 전화 받느라고.
일 얘기도 아니었잖아. 아내는 팀원들과 사이가 좋았어요. 이런 걸 굳이 말하면 역시 속 좁은 놈이 될 테지만 제 느낌으로는 조금 지나치게 좋았다고나 할까요? 이번엔 또 누구야? 누가 퇴근한 후에 팀장한테 전화해서 잡담을 해?
야, 너도 회사 다니잖아. 사회생활을 그렇게 몰라? 다 팀워크 잘 굴러가라고 팀원들 비위 맞춰주는 거야. 나라고 좋아서 애들 징징거리는 거 다 들어주는 거 같니?
정색을 한 아내 앞에서 응이라는 말은 차마 나오지 않더군요.
요즘 애들이 얼마나 이기적인데. 팀장한테 저렇게 마음 열게 하는 거 쉬운 일 아니야. 우리 유치하게 좀 굴지 말자.
그렇죠. 역시 제가 유치한 거겠죠. 만약 아내의 팀원들이 전부 여자였다면 저도 이렇게까지 신경은 안 썼을 테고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여보, 윤서가 학교 숙제에 자기 백일 사진이랑 돌 사진이 필요하다는데.
나 오늘 늦어. 거실장 아래에 내 옛날 핸드폰 있으니까 거기 봐봐.
지금도 궁금합니다. 아내는 그때 왜 제 손으로 그 핸드폰을 열어보게 했던 걸까요? 저는 다음날 뭔가에 홀린 듯 반차를 냈습니다. 아내에게는 말하지 않았죠.
자기는 오늘 안 늦지? 난 오늘 팀 회식이라 많이 늦어. 애 숙제 좀 잘 봐줘.
걱정하지 마. 오후부터 아내의 회사 앞 카페에 앉아 있었습니다. 제가 어떤 결론을 원하는 건지 저 스스로도 알 수 없었죠. 퇴근 시간이 조금 지나 회사 건물에서 아내가 나왔습니다. 팀 회식이라더니 아내는 혼자더군요. 뒤를 밟았습니다. 아내는 익숙한 걸음으로 한 술집으로 들어갔고 그곳에서 기다리고 있던 남자는 저도 아는 얼굴이었습니다. 왔어 누나? 아내의 팀원 중 하나인 강대리.
아내가 대리 시절 부사수로 받았던 신입사원입니다.
아, 강대리, 진짜 나 오늘 너무 힘들었어.
또 상무가 우리 팀장님한테 지랄했나?
그 새끼는 나만 보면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지 그냥.
두 사람은 그렇게 자정이 넘도록 술을 마셨고,
강대리, 나 내일 연차인 거 알지? 출근만 했다가 내가 외근시켰다 하고 나와. 영화 한 편 때리고 밥 먹자.
아, 저번 그 영화관? 거기 리클라이너 있고 좋던데. 다음날 오전 저는 영화관에서 미리 기다리고 있다가 팔짱을 끼고 들어오는 아내와 강대리를 마주쳤습니다. 헉!
당신 여기서 뭐해? 회사는?
일단 집에 가서 얘기하자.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던 건 그 순간뿐 아내는 놀라울 정도로 당당했습니다.
연차 쓴 거 말 안 하고 아침에 출근하는 척 한 건 미안. 근데 솔직히 당신도 오늘 나 몰래 휴가 쓴 거 아니야?
지금 그게 문제야? 너 강대리랑 얼마나 됐어?
진짜 이렇게 또 유치하게 나올래?
뭐?
강대리는 그냥 오피스 husband 같은 거야. 직장 동료라고.
넌 그냥 직장 동료랑 몸 맞대고 술 먹냐? 휴가 내고 단둘이 영화 보고?
영화가 뭐 대수라고 그래? 넌 친구랑 영화 안 보냐? 내가 걔랑 자기를 했니? 뭘 했니? 뭐 이런 게 외도라도 되는 것 같아? 촌스럽게 좀 굴지 마. 네가 생각하는 그런 지저분한 거 아니니까 우리.
그 순간 저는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한 번도 원한 적 없는 결론이 다가오고 있다는 걸요. 아내와 강대리는 강대리가 입사한 이후로 지금까지 줄곧 관계를 유지해온 듯 했습니다. 이거 네가 3년 전에 쓰던 핸드폰이지. 이 메모 봤어. 이거 말고도 많더라. 사진도 메시지도. 있잖아, 연주야. 이제 그 사람 안 만나겠다고 한마디만 해줘. 그럼 나 괜찮을 것 같으니까.
말이 되는 소리를 해. 같은 직장 같은 팀인 애를 어떻게 안 만나? 회사 때려칠까?
연주야.
말했잖아. 걘 그냥 직장 내의 관계라니까? 네가 우릴 그렇게 이상하게 볼수록 나 너한테 정이 뚝뚝 떨어져.
우리. 아내는 우리라고 했습니다. 대표님, 이게 의뢰인분께서 주신 메일입니까?
맞습니다. 곧 방문하실 예정인데 말로는 조리 있게 설명할 자신이 없으시다고 먼저 메일을 주셨습니다.
그렇습니까? 이해했습니다.
이 건을 박변과 함께 진행해볼까 합니다만.
맡겨만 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박 변호사, 의뢰인이 오셨을 때는 볼륨을 조금만 낮추면 좋겠군요.
안녕하세요. 잘 오셨습니다. 편히 앉아주십시오. 아, 말씀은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차 한 잔 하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의뢰인은 차분해진 모습으로 말하기 시작했다.
아내는 여전히 자기가 뭘 잘못했냐고 해요. 육체적 관계도 없었고 그냥 직장 내 친한 동료라는 거죠.
그렇군요.
이혼 이야기도 했지만 귓등으로도 안 듣는 것 같았어요. 이런 게 이혼 사유가 될 거면 세상 사람들 다 이혼할 거라며. 아내는 똑부러지는 사람이라서 아마 대비를 잘했을 것 같긴 해요. 옛날 핸드폰에도 막 명확한 증거 같은 건 없더라고요. 이래도 이혼이 될까요?
자세한 것은 말씀을 더 들어봐야겠습니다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제가 봤을 땐 이혼 사유가 충분합니다.
의뢰인의 아내는 법정에서도 같은 주장을 되풀이했다. 저는 팀장이고 상대방은 제 부하 직원이자 업무상 파트너입니다. 성별이 하필 여자와 남자라고 해서 색안경을 끼고 보는 건 너무 구시대적 관점 아닌가요?
하지만 단순한 업무상의 파트너에게 지금 우리 이 마음이 소중하다. 그러니까 선을 지키자. 같은 말은 보통 쓰지 않습니다.
그건 그만큼 제가 부하 직원으로서 소중하게 신뢰하고 있다는 뜻으로.
그럼 선을 지키자는 건 뭡니까?
그 외에도 아내분은 이 남자 동료와 술을 마시고 영화를 보는 등 주기적으로 단둘이 시간을 보내왔습니다. 그런 관계를 무려 3년 이상 동안 지속했죠. 아니 저기요, 진짜 답답하네. 다들 무슨 조선시대에서 오셨나? 저도 다 찾아봤습니다. 민법 제840조 1호, 배우자의 부정한 행위가 있었을 때 회사 동료랑 술 먹고 영화 보는 게 부정한 행위는 아니잖아요? 회사 동료랑 술 먹고 영화 보는 게 부정한 행위는 아니잖아요? 부정행위가 꼭 육체적인 행위를 말하는 건 아닙니다. 부부의 정조 의무에 충실하지 않는 일체의 부정한 행위를 말하는 것이죠. 배우자 몰래 특정한 남성과 단둘이 보내는 시간을 지속적으로, 그것도 수년간 유지해왔다는 것은 아내분이 부부간 정조 의무에 충실하지 않았음을 의미합니다. 꼼꼼하게 준비한 많은 증거 자료들을 토대로 법원에서는 의뢰인의 손을 들어주었다.
이혼을 인정합니다. 아내는 위자료 2,500만 원을 지급하시고 재산 분할은 남편과 아내 각각 6대 4로 합니다. 양육권은 아버지 쪽으로, 아내는 남편에게 양육비로 월 100만 원을 지급하세요.
잠깐 나 좀 봐. 결혼은 내가 결정했는데 이혼은 네가 결정하네.
현주야.
미리 말해두는데 행여나 그 시계 돌려줄 생각하지 마. 널 기다리면서 모은 돈으로 그거 사러 가던 날이 내 인생에서 제일 행복한 날이었어. 박 변호사, 준비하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아닙니다, 대표님.
목소리가 좀 작아진 것 같은데 많이 피곤한가요?
배가 고파서 볼륨이 줄었습니다, 대표님.
그렇군요. 간단히 뭐라도 먹고 들어가죠.
감사합니다, 대표님!